네, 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금요일입니다. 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아트업 비움전 10월 19일까지 진행합니다. 네, 오늘이 18일이니까 내일까지 전시입니다. 내일까지 전시하고 이제 모레서부터는 그 다음 전시 프린팅월 비움전을 준비합니다. 네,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에 전시할 프린트 작품을 프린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내일 중으로 마무리하고 내일 전시 마치고 모레부터는 프린트월 비움전 전시 준비를 합니다. 지금 전시할 작품들도 순차적으로 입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입고된 작품도 지금 전시 기간에 볼 수 있도록 꺼내 놓았습니다. 그것은 아트업 비움전은 비움갤러리가 소장하고 있는 작품이거나 잠시 머물러 있는 작품을 전부 꺼내 보이는 전시이기 때문에 그냥 오는 대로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이동훈 작가님의 소울 플라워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네, 뒤에 사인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캡션도 잘 정리되어 있고, 네, 소울 플라워라는 작품이고, 네, 비움갤러리에서 개인전 할 때 그때 대표 작품이었습니다. 네, 이때 이동훈 작가님이 좀 새로운 시도를 했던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정리하는 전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런 작품이 지금 저기 두 점이 더 있고요. 네, 오셔서 이때의 표현이 어떻게 변화를 주었는지, 내용에 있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품은 실질로 봐야지 그 내용들이 더 자세히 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비움 갤러리에 지금 전시되어 있으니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동훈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더 길게 하고는 싶은데, 계속 컨디션이 안 좋아서 길게 얘기하면 힘들 것 같아서 조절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감기 기운이 어제보다 좀 덜한 것 같은데, 갑자기 날이 추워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저 기온이 영하로도 내려갈 수 있다고 하니까 옷을 잘 챙겨 입으시고 요즘 같은 때는 감기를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갤러리에서 작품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여지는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이 됩니다. 지금 인사동에서 11월 말일부터 한 열흘 정도 진행하는 협회 기획전을 준비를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네. 이걸 어떻게 주제를 이끌어 가야 될 것인지 그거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결정해서 중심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갤러리 중심으로 하는 전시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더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작품 전시는 갤러리 중심으로 전시가 되고 판매가 되고 유통이 돼야지 아무래도 보다 증명이 잘 되고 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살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작가를 홍보하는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작가를 홍보하는 것에는 일순간일 수도 있고 시간적이나 여러 가지로 한계가 있지만은 갤러리를 통해서 홍보를 된다는 것은 갤러리는 아무래도 좀 더 홍보를 하거나 주변에 소개하거나 이런 유통이라든가 이런 데에 직접적으로 더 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작가, 갤러리, 컬렉터는 연계가 잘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작품도 더 살고 작가도 더 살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실력 있는 갤러리나 큰 갤러리는 어느 작가를 컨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작가가 성장하고 이런 거에 큰 영향을 받을 수 도움을 받거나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은, 작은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에 대한 경제적인 여력이라든가 영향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의 역할을 해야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애매하거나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 채널을 어느 정도 잘 확보하고 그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 채널에 있어서 가장 보편적이고 유용한 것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페이스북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에는 틱톡도 뜨고 있다고 하는데 틱톡은 아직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좀 단체로서 어떤 기관으로서 역할을 하기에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정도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꾸준히 지금 올리고 있고, 지금 영상도 이렇게 세 가지 채널을 동시에 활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더 영향력을 갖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내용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소개하고 보여드리는 것도 자꾸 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떤 언젠가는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조금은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지금 인사동에서 진행하려고 하는 협회 전시에 대해서 고민이 많고, 거기에 대해서는 되는 대로 여기저기 문의해서 아이디어를 받고 있습니다. 네. 혹시 좋은 생각이 있으시면은 함께 이야기 나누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들어오는 작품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프린트도 지금 오늘 내일 중으로 쭉 진행을 해서 마무리할 것인데, 프린팅월 비움전이 너무 아마추어적이거나 초보작가적인 그런 느낌으로서 접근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홍보수단으로서 아니면은 매체의 활용에 있어서 연구하는 차원에서 접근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수준의 차이라기보다도 도전 이런 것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안에서도 다양한 활동을 만들려고 지금 계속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단체전을 만드는 것과 개인전을 초대하는 것과, 그리고 어느 정도 16점이 채워지면은 개인전도 여는 그런 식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 것도 그런 차원에서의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수준도 많이 생각을 하지만은 수준이라기보다도 실험이며 도전적인 측면에서 바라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참여하시는 작가님들도 도전이라고 생각해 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비움갤러리는 19일 내일까지 아트업 비움전 전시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는 10월 22일부터 11월 2일까지 프린팅월 비움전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11월 5일부터 11월 16일까지 빛나는 하루 노채영, 아령, 은유영 작가님의 3인전이 열립니다. 네. 이 세 명의 작가님을 모신 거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것을 반짝반짝하는 작품으로 한데 모아서 좀 빛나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세 명을 모아보았습니다. 전시 작가님의 작품 리스트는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보내드립니다. 궁금하신 작가님과 작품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6회 프린팅월 비움전 접수 중입니다. 12월 17일부터 12월 28일까지 전시이고, 지금 50점 마감 중에서 10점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아직 40점 자리가 있습니다. 이제 곧 쇼 영상 공모전도 하려고 합니다. 접수 마감은 11월 10일까지 하고, 비움갤러리 유튜브 채널에서 쇼 영상을 보시면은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좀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비움갤러리는 배너 엽서 리플렛 도록도 제작합니다. 사진 작품도 출력합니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어느 작가님이 명함을 부탁을 해서 명함을 만들고 있는데, 간단하게 작품 이미지 넣고 뒷면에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 인스타그램, SNS 그 정도 텍스트 넣는 것인데, 저한테는 이게 되게 간단한 작업이지만은 작가님들이나 아니면은 인쇄를 잘 모르시는 분한테는 좀 어렵거나 낯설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아도비 정품 프로그램을 구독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순한 편집이라도 좀 쉽게 쉽게 하는 점이 있는데, 전에 관련된 일을 했기도 했고, 그리고 제작 과정에 대해서 그 과정에 대해서도 이해가 있기 때문에 그 제작 과정에 따라서 진행을 해서 출력물이 나오는데, 아닌 경우에는 결과물이 제작 의도하고 전혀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제작 과정을 모르거나 입력 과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예전에도 보면은 그냥 아래 한글이나 포토샵으로 작업해서 넘겼다가 결과가 이상하게 나온 경우, 그런 경우를 저한테 얘기한 경우도 간혹가다 있었는데, 인쇄 제작은 전문 프로그램을 써야지 되는 것이고, 그래야지 원하는 결과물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늘상 쓰는 <clears throat> 아래 한글 쓰듯이 쓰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작 비용을 양면 칼라에서 그냥 고급지 200장 해서 2만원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2만원에 해드린다고 했더니 굉장히 놀라워 하시면서 다른 데서는 더 많이 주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것은 그 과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는 사람한테 맡기다 보니까 맡긴 사람의 그런 요구에 따라서 그 이상의 비용을 줄 수도 있지만은, 저는 전시 작가님이나 저한테 의뢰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그냥 받는 가격이 있습니다. 네, 명함 같은 경우에는 그냥 2만원입니다. 네. 아무래도 저도 전시했던 작가님이나 아니면 아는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해드릴 수도 있지만은 생뚱맞게 갑자기 해달라고 하면 저도 당황스러워 합니다. 예, 저도 어떻게 보면 낯을 많이 가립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또 어떻게 보면 익숙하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저를 익숙하게 생각하고 친하게 생각하신다면은 명함도 맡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명함뿐만 아니라 도록, 리플렛 다양하게 다 합니다. 단지 제가 하는 작업은 입력해서 출력하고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는 것까지이지, 디자인이나 이런 심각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많이 관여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정보를 주신다면은 제가 최대한 해드릴 수 있지만은, 그런 충분한 정보가 없이 그냥 막연히 해달라고 하면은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협의가 있어야 되고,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수요일 아트토크 전시와 기획 미팅을 갖습니다. 네, 작가 작품, 작가 노트, 포트폴리오 등 리뷰도 하고 가능하다면 전시 기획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연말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전시도 많고 단체전도 많고 경황이 없기도 한데, 그래도 짬이 나신다면 한번 시간 내서 미팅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수요일이 안 된다고 하면은 원하는 날짜 시간을 미리 예약하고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